혹시 당신의 고양이도 MBTI가 있다는 걸 아시나요? 오늘은 귀여운 우리 고양이들을 16가지 성격 유형으로 나눠서 알아봅니다. 집사님만을 위한 유형별 돌봄 팁까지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MBTI 개념을 고양이에 적용. MBTI는 원래 사람의 성격을 4가지 요소로 분석하는 테스트예요. E와 I는 외향, S와 N은 현실과 직관을 의미합니다. T와 F는 사고와 감정, J와 P는 계획형과 즉흥형을 나타냅니다. 고양이 MBTI는 과학적인 성격 검사라기보다 행동 패턴을 재미있게 분류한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집사님이 느끼기에 우리 고양이 맞네 하는 순간이 많을 거예요. 대표 성격 유형 심화. ENFP, 호기심 대마왕. ENFP 고양이는 세상 모든 것이 궁금합니다. 낯선 상자, 새 장난감, 창밖의 나뭇잎까지 호기심을 멈추지 않죠. 돌봄 팁! 매일 새로운 자극을 주세요. 장난감 위치나 캣타워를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행복해합니다. ENFP 고양이에게 어울리는 품종은 벵갈과 아비시니안. 에너지가 넘치고 새로운 자극을 좋아하죠. ISTJ, 규칙을 사랑하는 집돌이. ISTJ 고양이는 안정적인 환경을 좋아합니다. 밥 시간, 화장실 위치, 캣타워 자리까지 그대로여야 마음이 편하죠. 돌봄 팁! 환경 변화를 최소화하세요. 갑작스러운 가구 이동이나 급작스러운 생활 변화는 스트레스를 줍니다. ISTJ 고양이에게 어울리는 품종은 브리티시 쇼테어와 러시안 블루. 안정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 INFJ, 조용한 집사 전용 친구. INFJ 고양이는 낯선 사람에게는 경계심이 많지만 집사에게는 깊이 애정을 표현합니다. 돌봄 팁! 손님이 올 땐 숨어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세요. 집사와의 1대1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INFJ 고양이는 라가머핀이나 레그돌처럼 온순하고 집사에게 헌신적인 품종이 잘 맞아요. ESTP, 액션 스타 고양이. ESTP 고양이는 모험심과 활동성이 넘칩니다. 순간순간 에너지를 폭발시키며 놀 때는 온 힘을 다합니다. 돌봄 팁! 충분한 놀이 시간을 주지 않으면 가구가 희생될 수 있습니다. ESTP 고양이에게는 샤르트레나 오리엔탈 쇼트헤어. 활동적이고 모험심이 강하죠.
ISFP 평화주의자. ISFP 고양이는 자기만의 시간과 공간을 중시합니다. 다른 고양이와도 다툼이 거의 없죠. 돌봄 팁. 너무 많은 자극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을 제공하세요. ISFP 고양이는 페르시안과 히말라얀처럼 차분하고 온화한 품종이 어울립니다. ESTJ 질서정연한 리더형. ENTP 장난꾸러기 발명가. INTJ 고양이 왕국의 전략가. 집사님 고양이는 어떤 유형인가요? 유형별 집사 맞춤 케어. 활동적인 고양이는 놀이와 자극을, 조용한 고양이는 안정과 일관성을. 이렇게 성격에 맞춰 돌보면 고양이의 행복 지수는 훨씬 올라갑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MBTI 유형, 여러분 고양이와 맞았나요? 댓글로 고양이 이름과 유형을 남겨주세요.